안녕하세요 여러분, 연희동 미미네 대표 펫스타일리스트 레이니입니다. 아, 저는 애견 미용사이기도 하지만 한국 애견신문에 작게나마 칼럼을 연재하고 있는 칼럼니스트이기도 해요. 어, 이번 호 주제가 뭐였냐면요, 펫스타일리스트가 뽑은 진상 고객 worst 파이브 였습니다. 어, 그래서 칼럼 자료를 구하기 위해서 애견미용사 카페에 설문조사를 이렇게 올렸어요. 사실 크게 기대를 하지 않았는데 반응이 생각보다 폭발적인 거예요. <laughs> 다른 설문조사 올렸을 때보다 이 설문조사 올렸을 때 어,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그리고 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설문에 참여를 해주셨고, 내가 만난 최고의 진상을 말해주세요 라는 그 문항에 어, 답변들이 아주 <laughs> 거의 막 여기 가슴에 맺혀있던 한을 막 토해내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laughs> 펫스타일리스트가 뽑은 진상 고객 worst 파이브 그 오 위. 아이의 건강 문제를 모두 미용 탓으로 돌리는 사람. 아, 네, 여러분. 동물들은요, 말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보호자님께서 아이의 건강 상태를 미리 사전에 고지해주지 않으면 펫스타일리스트도 그 사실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펫스타일리스트 여러분들도 상담을 할 때, 어, 미용 스타일에 대해서만 상담을 하실 것이 아니라, 어, 아이가 먹고 있는 약은 없는지, 혹시 관절이나 뭐 심장병 이런 앓고 있는 질환이나 지병 같은 것들은 없는지, 뭐 최근에 피부나 뭐 귀 이런 데는 괜찮았는지, 이런 것들을요 좀 꼼꼼하게 사전에 체크를 하시는 것이 컴플레인을 방지할 수가 있어요. 어, 그리고 보호자님들도요, 동물들이 말을 못하니까 아이가 이미 앓고 있었던 질환, 지병임에도 알지 못하고 계셨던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저도 상담을 할 때 굉장히 꼼꼼하게 아이의 건강 상태를 체크를 하는 편이에요. 무릎 골탈구가 있지는 않나요? 뭐 디스크 질환이 있지는 않나요? 아이가 호흡기나 심장병 이런 약을 먹고 있지는 않나요? 이렇게 여쭤보는데요. 아니요? 우리 애는 건강한데요? 전혀 문제 없어요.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보호자님들의 반려견들 중에서 제가 미용을 하다가 그냥 우연찮게 다 뒷다리를 이렇게 발톱 깎으려고 들어 올렸는데 무릎이 뚝 <laughs> 빠져나거나, 아이가 호흡기 질환 있는 아이처럼 막 계속 기침을 한다거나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귀병도 막 이미 앓고 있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털로 온몸이 이렇게 덮여 있다 보니까 털에 가려져 있으니까 피부가 잘 보이지 않았던 거지, 그 털을 짧게 밀고 나면 피부가 안 좋았던 것이 드러나게 되어 있겠죠. 보호자님께 이거를 보여드려요. 보여드리면서 아, 집에 돌아가시기 전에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죠. 아이가 미용을 하다 보니까 여기 여기 여기가 좀 빨갛고 여기는 무릎이 좀 덜컥하고 빠지는 것 같은데 혹시 알고 계셨나요? 어, 모르고 계셨다면, 어, 아이가 또 미용 후에 갑자기 또 증상을 보일 수 있으니 병원에 한번 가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미리 고지를 해줘요. 사람이 미리 알고 있는 거하고 내가 집으로 돌아갔어요. 어, 이런 얘기 들은 적이 없었는데 애가 갑자기 다리를 들어. 이러면은 좀 더 당황스럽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미리 보호자님께 제가 알고 있는 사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편입니다. 보호자님들께서도, 어, 우리 강아지, 고양이들의 건강 상태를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두시는 게 좋아요. 뭐 한 달에 한 번 심장사상충 예방하러 병원에 갔을 때 수의사 선생님께 뭐 여쭤본다던가 이런 식으로 해서 아기가 어디가 좋지 않은지 정도는 보호자님께서 미리 알고 계셔야 됩니다. 펫스타일리스트가 뽑은 진상 고객 worst five 그 사 위. 공격성이 있는 아이임에도 아무런 언지를 해주지 않는 보호자. 여러분, 공격성 같은 경우에는요, 알면서 얘기를 안 하는 건 정말로 위험한 행동입니다. 왜냐하면 미용기구는 굉장히 날카롭잖아요. 그리고 위험하잖아요. 그런데 어디를 만지면 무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미용을 하는 도중에 갑자기 획, 획, 획 돌아서 입을 날카로운 가위에 가져다 댄다거나 기구에 가져다 댄다거나 이러면은 아이가 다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공격성이 있는 아이에 대해서 어떤 말도 해주지 않는 건 펫스타일리스트뿐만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우리 반려견도 위험에 빠질 수 있는 행동이라는 것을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요, 진짜로 모르고 계셨던 보호자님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이것, 이거는요, 또 반대로 펫스타일리스트가 보호자한테 아기가 공격성이 있음에도 그냥 입마개 채우고 미용을 끝낸 다음에 그냥 아무런 얘기도 안 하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왔던 아이가 너무너무 입질이 심하고 공격성이 심하길래 어, 아이가 조금 요런데 요런데 만지면 물던데 보호자님 모르셨나요? 라고 했더니 전혀 몰랐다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보호자님은 심지어 오 년 동안 같은 한 미용샵만 다니셨대요. 그리고 또 저희 샵에 교육을 받으러 오는 친구도 일 년 동안 같은 샵을 다녔었는데 하, 단 한마디도 입질이 있다는 이야기를 듣지를 못했대요. 보니까 그 친구가 입마개를 하고 미용을 받고 있었던 거죠. 이거는 강아지와 사람의 모두의 안전을 위한 일이기 때문에 펫스타일리스트 여러분들도 그렇고, 그리고 또 반려인 분들도 그렇고, 아이가 공격성이 있다면 서로 상담을 통해서 뭐 핸들링 방법을 바꿔본다거나 스타일을 바꿔본다거나 하는 식으로 어, 좀 공격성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을 서로 찾아가는 게 가장 베스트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